십이월 십이일 목요일 중심으로 모시기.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이사야 육 장 팔 절. 가족들과 함께 뉴스를 보던 어린 딸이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유명한 사람이 죽으면 텔레비전에 나오는데 태어날 때는 왜 안 나와요? 아이다운 질문에 엄마가 무엇라고 대답을 했을지 궁금해집니다. 이사야가 예언자로 부르심을 받은 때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였습니다. 웃시야 왕은 오십여 년간 남유다의 번영을 이끈 강하고 유능한 왕입니다. 제사장 역할까지 하려다가 한센병에 걸린 일이 옥의 티처럼 여겨지는 인물이지요. 나라를 잘 이끌던 왕이 죽었으니 남유다로서는 큰 손실이자 위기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위기의 순간에 이사야를 부르셨습니다. 위기에 대한 하나님의 대안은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부르심을 받던 날 이사야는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신 주를 뵈었습니다. 지상의 왕이 죽음으로써 세상이 혼란스러울 때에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을 뵌 것입니다. 주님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했고 주님을 모시는 스랍들은 거룩하시다를 세 번 외치며 큰 소리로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히브리어에서 같은 단어를 세 번 반복하는 것은 최상급을 나타냅니다. 스랍들조차도 감히 주님의 거룩하심을 바라볼 수가 없어 자신들의 날개로 얼굴을 가려 했습니다. 그들의 찬송 소리가 얼마나 우렁찬지 문지방의 터가 흔들릴 정도였습니다. 빛이 밝으면 그림자도 진하다라고 했던가요? 주님의 거룩하심 앞에 선 이사야는 자신의 자격 없음을 뼈저리게 인식합니다. 입술이 부정한 자가 만군의 왕을 뵈었으니 이제 죽게 되었다며 탄식합니다. 입술이 부정하다는 것은 언어와 생각, 자신의 모든 것이 부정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때 스랍들 중 하나가 제단에서 타고 있는 숯을 집은 채 날아와 이사야의 입술에 대고 그의 악이 사라지고 죄가 사해졌음을 선언합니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죄를 용서받아 정결한 존재로 변한 이사야가 주님의 부르심 앞에 섭니다. 이사야는 지체하지 않고 대답합니다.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를 보내어 주십시오. 그는 모세나 예레미야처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제단 앞에서의 경험은 주저하는 마음까지 태워버릴 만큼 결정적이었습니다. 보좌는 중심 그리고 다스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것은 주님을 우리 삶의 중심으로 모시는 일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한 때 주님은 보좌에 앉아 친히 우리를 다스릴 것입니다.
아시아의 거룩한 경험이 흔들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거룩하심 앞에 떨게 하소서. 주님이 누군가를 찾으실 때 우리가 대답하게 하소서. 주님을 중심에 모심으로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의 다스림 안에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